횡성에서 즐기는 오감만족 힐링 여행. 오늘의 일정은요, 어, 안흥에서요, 어, 둔내로 갑니다. 둔내. 옛날에는 뒷내라고 불렀어요. 뒷내. 영동고속도로 둔내 아이씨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어, 전원주택인데요. 여기에, 어, 막걸리 회사로 유명한 국순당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여기를 지나서요, 약 이 정도 위치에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에요. 어, 지금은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그 살림을 하고 사셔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위치에 그런 크기의 전원주택입니다. 여기는요, 그 둔내역하고 여기가 케이티엑스 둔내역이거든요. 둔내역, 어, 고속도로 아이씨, 둔내 아이씨, 여기서 전부 십 분 이내의 거리로 아주 교통편이 좋은 위치예요. 여기 가까이에 민족사관고등학교 아시죠? 어, 진짜 영재들만 다니는 민족사관고등학교도 있고요. 그 횡성 휴게소를 가시면 환승할 수 있는 고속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시기도 좋습니다. 여기 가면 버스가 굉장히 많아요. 어, 서울 쪽으로 가는 거, 강릉 쪽으로 가는 거, 그런 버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지로, 어, 출발해 보겠습니다. 쎈언니의 오늘의 물건입니다. 여기는 해발 오백오십 미터 청정지역이고요. 어, 이렇게 야트막한 야산에 둘러싸인 남향의 위치입니다. 전원주택 단지의 거의 끝자락이에요. 그래서 번잡스럽지 않고요. 주변에 이웃이 있어서 외롭지 않은, 그러면서 접근성이 좋은 위치예요. 주변 산이 되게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시원한 전망을 자랑합니다. 일 층에서는 아주 편안한 전망이고요. 이 층에서는 아주 시원스러운 전망을 보실 수 있어요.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아스콘 포장도로 전부 되어 있고요. 광수, 광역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집 앞쪽으로 아주 커다란 소나무가 장승처럼 아주 딱 이렇게 버티고 서 있고요. 여기는 현재 세컨하우스로 사용 중입니다. 그래서 음, 정원이나 이런 텃밭 같은 관리는 제대로 만들어져 있지 않아요. 어, 뭐 주변 자연 환경이 멋있어서 그 나름으로 만족하실 수도 있는데요. 주변 환경만 더 만들어 주신다면 주택의 퀄리티를 훨씬 높일 수 있을 것 같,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주택은 이 층 주택입니다. 여기는 주차장이고요. 이거 주차장으로 다 쓰면 엄청 넓겠죠? 주차장 하시고 텃밭 하시고 앞쪽으로는 예쁜 정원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주택은 굉장히 좀 큰 편이에요. 약 일 층, 이 층 합해서, 어, 삼십육 평가량 돼요.
정면에서 마주보는 주택의 모습이고요. 앞에 이렇게 줄을 달아서 어, 렌즈, 어, 불 조명을 달았거든요. 그 조명이 켜지면 또 밤에는 또 그런 대로, 어, 굉장히 주-, 어, 좋습니다. 환경이. 앞에 작은 데크도 있고요. 위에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어서, 어, 비가 와도, 어, 이용하시기 무리가 없습니다. 자, 일 층에서 보는 전망이에요. 시원하죠? 안정적이고. 이렇게 앞에 야외 데크도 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으면 뭐다? 데크 관리가 좋다. 자, 주택 내부입니다. 아, 정면에 딱 주방이 보이고요. 천장은 전부 목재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현관 오른쪽에 넓은 거실이 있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공간을 막지 않고 터버리고 이 가생이로 이렇게 욕실이며 방을 꾸며 놓으니까 내부가 훨씬 넓어 보입니다. 저쪽 끝에 다용도실 있고요. 그 옆쪽으로 욕실, 그리고 안방입니다. 안방부터 보겠습니다. 저 시원한 창문 커튼이 마치 지중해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거기다 가족 침대까지 있어서 휴양 온 것 같아요. 기분이. 휴양지의 느낌이, 음, 드는 그런 안방입니다. 지금 현재 이 주택을 살고 계시는 분이 그런 기분으로 오시지 않을까요? 그리고 욕실인데요. 어, 욕실도 굉장히 사이즈가 넓어요. 공간이, 음, 여유가 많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에요. 여기도 공간이 꽤 여유가 있어요. <clears throat> 지금 현재는 세탁기만 놨는데 뭐 냉장고, 김치냉장고 들여놓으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일자형 주방이고요. 어, 시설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편입니다. 어, 관리 상태가 굉장히 양호해요. 소맥 만드는 기계도 있고요. 이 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자, 거실에서 전망 한번 볼게요. 거실에서 전망도 아까 밖에서 보던 전망이랑 다를 바가 없어요. 어, 굉장히 속 시원한 전망입니다. 일 층이 약 이십이 점 이일 평이거든요. 어, 근데 굉장히 이렇게 트여 있어서, 트여 있어서 넓어 보여요.
그리고 이제 이 이 층 올라가는 계단도 이렇게 구석으로 몰아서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계단도 굉장히 깔끔하고 튼튼하고, 어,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이렇게 수납장을 놓으셨어요. 그래서 웬만한 물건들, 어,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이 층 거실입니다. 널찍하죠? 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막아놓은 공간이 없으니까 아주 시원시원해요. 근데 여기 수납해놓고 물건 빼쓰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는 꽉 맞춤 침대, 침실이에요. 꽉 맞춤 침실. 어쨌든 침실, 그리고 요 옆에, 어, 욕실입니다. 이 층 욕실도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어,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여기 비밀의, 비밀의 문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 층 테라스인데요. 어, 이렇게 안전대, 어, 잘 설치해 두셨고요. 방수시설도, 방수 처리도 확실하게 해 두셨어요. 여기 옆으로 공간이 꽤 되는데요. 전망도 시원하고요. 여기 공간 뭐 썬룸 같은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어, 굉장히 유용하실 것 같아요. 이 층에 손님 오시면 딱 이 층으로 딱 이렇게 올려보내면 되니까 굉장히 잘 쓰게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 층인데요. 어, 이 층에 테라스에, 어, 이 방충망이 열리지 않는 시설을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방충망을 못 열고 방충망 어른어른거리는 사이로 보이는 전망입니다. 그래도 훌륭합니다. 이 공간도 굉장히, 어, 용도가 많을 것 같네요. 여기는 기본 해발이 오백오십 미터니까요. 저 위에 산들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아요. 실제로는 보면 최소 칠팔백 미터, 한 천 미터 정도는 될 거예요, 아마. 지금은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고 계시지만, 어, 살림을 하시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일단 접근성이 좋으니까, 아, 서울에 계시더라도 왔다 갔다 하시기, 왕래하시기, 어, 되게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주택, 어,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현천리입니다. 토지는 삼백칠십삼 제곱미터, 백십일, 백십이 점 팔 평이고요. 일 층이 칠십삼 점 사사 제곱미터, 이십이 점 이일 제곱미터예요. 이 층은 사십사 점 팔팔 제곱미터, 십삼 점 오칠 평이고요. 전체 백십팔 점 오이 제곱미터, 삼십오 점 팔 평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용 승인됐고요. 경량 철골 구조예요. 아, 입주 일자는 협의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향은 남서향인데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입니다. 오늘의 주택 매매 가격은요. 어, 놀라지 마세요. 일억 구천입니다. 이 가격에 이런 주택 이제 지을 수 없겠죠? 어, 요 접근성이 좋고, 어, 요, 어, 쓰임새가 많은 그런 주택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횡성 세원부동산 쎈언니였습니다.